오늘은 전에 먹었던 마가리를 제가 며칠 전에 만들어 놓았던 오징어볶음 위에 올려보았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 오징어볶음 만들어 놓았던 것을 저는 이제 뚝배기에다가 따로 보관을 해서 냉장실에 보관을 했는데 지금 잘 끓고 있어요. 예, 약한 불에서 물을 조금 더 넣고 이렇게 해서 중간 불에서 살살살 저어가면서, 뚝배기가 뜨거운 온도만 유지할 줄 알았는데 차가운 온도도 유지 잘하더라고요. 근데 오징어가 한 번 더 데피면 질겨질 것 같잖아요. 근데 일단은 조금 처음 만들었을 때랑은 모형이 조금 봤을 때에도 조금 더 질겨진 <laughs> 게 보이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. 예. 한 번 더 졸여서
다음 노래 먼저
더 익혀가서 먹을 생각이에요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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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노래예요. 이 노래 가사를 보면 추억할
버터가 들어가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
꽂아서 너무 슬퍼져요 노래인데요.
마가린 이것을 넣었어요.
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같이 끌 뚫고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
위에다가 따뜻하게 해서 지금 잘 익혀져 가는 중이랍니다.
이 노래 <laughs> 전나비의 주저하는 여인들을 위해
이렇게 해서 조금 더, 너무 뜨거운 불에 하면은 뚝배기 금방이 좀 타박타박 타요.
이 바람과 어울리는
그러니까 뜨거운 불보다도 중간 불에서 살살살 저어가면서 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요.
들어볼게요.
옆에, 양옆에 하면서 이렇게 해서
나는
어느 정도 이제 따뜻한 온기가 올라왔을 때
당신도 슬프고
짜란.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.